먹을까요?
타코야키 집이다.
아, 저 타코야키 먹고 싶은데.
타코야키 좋아해?
응. 저 오사카잖아요, 고향.
아, 부산 돼지국밥 이런 느낌인가?
맛있겠다. 너 따뜻해.
아, こんばんは.
고마워.
타코야키 몇 개 먹어? 보통 한 번 먹으면?
혼자 먹으면 5개.
타코야키 5개 먹는다고?
응.
어?
다. 5알.
어디 아파?
<laughs> 왜? 왜?
타코야키 어떻게 5알을 먹지? 보통 그냥 먹을 때 20개.
아니 근데 이게 사이즈가 달라. 일본 거 진짜 커.
에이, 그냥 기본 타코야키구만.
아니 이거 아니 튀김 타코야키.
아, 그거 먹어보고 그냥 타코야키도 먹어보고.
튀김. 좋아요. 낭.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아, 오케이. 혹시 밥 먹을 거니까 18개.
はい。お願いします。
ここで食べます。
はい、ここで食べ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でタクシーありますか？
タクシーね、呼びましょうか。
お願いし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 좌석이 이게 무슨 배치야? 벤치인데 구조가 지금 인테리어 하시다가 실패하셨나?
벤치.
여기 어떻게 앉지?
아, 모르겠어. 어떻게 앉는 거지?
아니, 이거 좁아. 이거 뭐야?
아, 그 뭐지?
이거 왜 이렇게 만드셨지?
저 궁금하게 나.
저 음료수는 뭐지? 주황 색깔?
시소 주스.
아?
시소 주스.
시소 주스?
시소가 뭐지? 시소, 아, 한국어 몰라요.
한국어로 시소.
아, 진짜요? 한국어도 시소예요?
우리나라 깻잎도 일본 가도 깻잎 아니야?
아니에요.
일본 뭔데? 깻잎.
오바.
완전 오바네. 시소 주스 2つお願いします。
乾杯。
乾杯.
맛있어.
응? 맛있다고? 아, 나 시소를 싫어해서 초밥 먹을 때 시소 있으면 빼달라 그러거든?
할머니들이 이제 많이 만들어주세요.
아, 처음 봐.
그래서 여름에 이걸 많이 마셔요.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
오이!
熱いんで、やけど気をつけてください。
大丈夫です。これは何ですか？
マヨネーズ、カツオの粉。
は？
가츠오부시에 가루래요.
そうそうそう。
가츠오부치도 간 거잖아. 그걸 또 갈은 거잖아.
응응.
또 갈은 거네?
응응.
熱いんで、やけど気をつけてください。
大丈夫です。
ください。
わかりました。
これはボートですね。ボートですね。おお、あい、ごめんなさい、これ。
ああ、オッケー。
파. 진짜.
あ、ここは海がありますけど、だからこれはボートですか？
아니에요. <laughs>
<laughs>
와, 맛있겠다.
아, 이거 참 신기한 게 여기 이 집은 가쓰오부시 자체도 이제 간 건데 그걸 또 갈아서 가루를 만들었고, 그러니까 타코야키도 사실은 이미 살짝 튀겨진 느낌인데 그걸 또 튀긴 거잖아, 이건.
응. 그니까요. 응. 와, 와, 이거 진짜 뜨겁겠다. 어떡해.
진짜 뜨거워. 재밌다 이거. 너무 뜨거워? 나왔어. 다 먹어야지. 난 뜨거워 잘 먹어가지고. 뜨거워, 뜨거워. 이건 진짜 뜨거워.
조금 기다려야겠다. <laughs> 진짜? 진짜? 안 돼. <laughs> 나 안 되겠다.
아, 먹지 마, 먹지 마. 아, 왜? 내가 3개 먹을 때 하나 먹으면 딱 맞아.
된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뜨겁다.
와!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먹어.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사실 타코야키는 원조가 오사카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아, 오사카 타코야키가 솔직히 최고겠지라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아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그 타코야키인데 안에가 너무 흐물흐물 부드러워서
부드러워. 너무 맛있잖아요? 전 부드러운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딱 그걸 튀긴 맛. 그러니까 내가 한국에서 먹는 타코야키고 이거는 진짜 일본식 타코야키.
한국식. 음.
이건 딱 한국 타코야키 맛.
오!
本当うまいですね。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うまいうまい。
美味しい。
이거 난 타코야키 거의 타믈리에거든, 타믈리에.
아, 타물이에요? 타코야키 소믈리에?
오, 한국식 코미디 잘 알아듣는다. 현지 음식이면 현지 음식 다 와야 된다 생각하는데, 아, 딱이다 진짜. 와, 이 정도면은 못 먹게 하려는데, 아, 너무 뜨거워. 오사카보다 맛있다.
근데 인정. 너무 맛있어.
사장님 오사카 출신이시네.
ご出身は大阪ですか？
いえ、違います。ここです。
오사카 요리も美味しいです。
ここのたこ焼きじゃないと食べないっていう方が結構います。
はい。何年たこ焼き料理しますか？
リタイアしてね、全部で4年。
あ、
아니요, 엄청.
얼마 안 하셨구나. <laughs>
4年なのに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ね。
リタイアする前にニュージーランドで10年間歯科技工士です。
うん。え、何ですか？歯科技工士？
デンタルテクニシャン。
あ、だから英語はできますか？
できない。
え？ 4년밖에 안 하신 것도 신기하고 뉴질랜드 10년 하셨는데 영어 못 하시는 것도 신기하고.
너무 잘 먹었다.
그래서 밥 먹으러 가면 되겠다. 택시 왔대.
불러주셨죠?
어, 올 거야. 온대. 일본에서 운전하면 진짜 편하다. 운전면허 없지?
저 면허 없어요. 타고 싶어요. 면허 있어요?
응, 당연히. <laughs> 34살이에요, 맨.
혹시 모르니까.
응.
비행기에서 잤어요?
아니, 안 잤어.
저 진짜 잘 잤었죠?
어. 코 너무 골더라.
진짜요?
농담. 택시 온다, 온다.
와, 일본 택시 오랜만. 이게 열린다요? 오픈. 아, 아니네, 아니네.
はい、お待たせ。
아, 열어주시는구나.
はい、どうぞ。
아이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足元気をつけてゆっくりお乗りになってください。
はい。
はい。
いや、이거.
はい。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はい。すいません。あなたのいい食堂ご存知ですか？ここで。
OK、OK。はい、出発いたしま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ラーメン屋さんまでは15分です。
あ、今からラーメン食堂ですか？
そうです。
あ、何ラーメンですか？
鳥取県でも名物、名産の牛骨ラーメン。
우골, 우골, 우골.
사골? 우골? 우골.
우골. 나는 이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츠키맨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저도, 저 츠케멘 진짜 좋아해요.
아, 그래서 츠키구나. 츠키의 면, 츠키의 면.
츠키에멘, 이렇게 츠키에멘.
참 착하다, 츠키야.
<laughs> 뭐가 착해요?
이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도 받아주고.
저 화났잖아요. 츠케멘인데 츠키 아니잖아요.
츠키. 今日は츠키와本当に綺麗ですね。
그거 고백말이에요, 오빠.
그게 뭐야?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이돌 분들이 일본에서 공연할 때 많이 그거를 말해요.
전혀 몰랐다. 실수로 고백 공격할 뻔했네.
이미 늦었어요, 오빠.
아, 이미 한 거야, 공격을 내가?
私大阪出身なんですよ。
あ、そうですか。
はい。
ええ、あ、都会の方ですね。
大阪。
都会、こちらから見ると大阪は大都会です。
そうですね。<laughs> ここで、あ、ここご出身なんですか？
私はこの山陰です。
あなたは、お腹すいくないですか？
お腹すきました。
私はあなたね、
はい。
一緒に
母。
一緒に大丈夫ですか？私が、
買います。
やっぱりお客様と一緒にお食事するのはダメです。
あ、
はい。
우와.
お客様は上。
아니, あ、上じゃない、上じゃない。
私たちはドライバー下。
私は、あなたは上です。私は、あ、
あ、年はね、年は上ですけども、位が位。
뭔가 진짜 그런 거는 있어요. 진짜 솔직히 손님이 신이라고 하거든요.
왜 이렇게 다 좀 과하게 친절한 거야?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 직업 만족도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요?
だから一緒にできません？
大丈夫ですけども、離れたところで私は食べたいです。
はい。じゃあ、各自でご飯食べますか？
あ、そうですね。はい。カプサミだ。
私が감사합니다。
いえいえ。
예, 예.
まもなく到着いたします。
はい。
はい。
이거 어떻게 열지?
はい、足元気をつけてゆっくり降りてください。
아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はい、どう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와.
손오공인데 좀 많이 대충 그리신 것 같은데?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확실히 기사식당이라 그런지 주차장이 되게 크더라고.
응.
기사식당의 핵심은 주차장이거든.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가는 맛집들.
또 도로가에 있으니까 여기 완전 그냥 기사식당이네.
맛있겠다. 네.
아, すいません。
はい。
一番ラーメンは何ですか？
牛レアチャーシュー麺を頼み。
오, 牛レアチャーシュー麺. 아, 뭐야? 이건가?
これは牛レアチャーシュー麺一番ですか？人気が一番ですか？
<laughs>
넘버원 두 개 시킬까?
넘버원 두 개 시킬까? 좋아, 좋아, 좋아.
어.
<gasps> 맛있겠다.
あなたも
자,
はい、私は牛骨ラーメンを。
これ牛ラ。
아, 자, 牛骨コロナラーメン。
それだけ大丈夫、大丈夫。
違うのは、あ、わかりました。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はー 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약간 사장님이 엄청 잘 만드실 것 같아. <laughs> 프로다, 프로.
일단 머리에 저거 쓰시면 웬만하면 잘하셔.
빨리. 아, 진짜? 아, 잠깐만 주목해봐야겠다.
すいません。
はい。
これは何ですか？意味が何ですか？
熱い。
ああ、そうですね。でもあなたのヘアスタイルは本当に綺麗です。
<laughs> ありがとう。
<laughs> 뭐 꺼내셨다.
뭘 넣는 거지? 아, 여기 완전 오픈이네. 아, 토핑 넣는 거까지 다 볼 수 있어.
그니까 지금 뭐 나왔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열려있는데 처음이에요, 저.
어? 일본 식당 다 이렇잖아.
아니, 저는 밖에서 뭐 안 먹으니까.
아, 야외 식당을 거의 안 와봤구나.
네.
라면집은 거의 다 이런 감성.
나보다 오빠가 더 잘 알겠는데요.
원래 너한테 도움받으려고 왔잖아.
응, 응. 아니, 그런, 나는 진짜 근데 기사식당 통해서 내 추억을 쌓여가는 느낌? <laughs> 평소에 못하는 것들 다 할 수 있으니까 약간 너무, 너무 좋은데 내가 도움을 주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좀 걱정했어요. 혹시나 너무 잘 아는 곳이라서 너무 그러니까 이색적인 느낌을 못 받지 않을까 했는데 제 어린 모습을 좀 본 느낌? 정말 외모는 너무 다르지만 저도 츠키 나이 때 여행했을 때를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모든 게 새롭고 모든 게 좋고.
はい、どうぞ。
뭐야? 육회 아니야? 요리 しまいです、おしまいですか。
完成です。
でもちょっとレアですね。
어,
スープで温めて、赤いうちに食べていく。
はい。샤브샤브 느낌으로.
そうそうそうそう。
いただきます。
오. 오.
우와.
와, 국물이 진짜 진한데?
와, 근데 국물 진짜 맛있어요.
규코츠라고 해서 돈코츠랑은 아예 다르다. 그러니까 돈코츠라면은 좀 묵직한 맛이 많이 나잖아요. 근데 우골라면은 오래 끓여가지고 기름 한 층 이렇게 딱 딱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되게 신선한 느낌? 이야.
スープで
네.
아,
温め。
아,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안에 넣어서.
ローストビーフがスープに入ることで出来たてになります。
はい。はい。
出来たてに戻ります。温まって。
いただき ます。
일본은 소리 내도 되지.
네, 돼요.
그러니까 안 익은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고 특이하게 좀 단맛이 나는 것 같아. ちょっとこれは甘いですね。すごい。ビーフオイルは甘いですか？
甘い。和牛の甘いのと一緒。
아, 응. 와, 진짜 맛있다. 美味しい。
안 익은 것처럼 보이는데 아, 진짜 완벽한 익힘이야. 이게 정말 익힘이 잘 됐다.
どうぞ。
우와, 맛있겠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음? 간이 되게 특이하다. 와, 이런 국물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다.
엄청 고소하네. 후추로 잡은 것 같은데 후추를 많이 넣었나? 고쇼 맛이 좋아요.
胡椒なし。
が好きです。
胡椒もいっぱい入ってる。
밸런스가 잘 맞다, 이거랑 이거랑. 밥은 좀 짭짤하고 얘는 좀 깔끔하고.
그러니까
타코야키 너무 많이 먹었어. 잘 먹는다, 츠키야.
뭐야?
우즈벡 한 입 먹고 다 버렸잖아. <laughs> 지금 살짝 뇌정지 온 것 같은데 괜찮아요?
동물 맛이 나.
아? 지금 충격받은 느낌인데? 고향의 맛이야?
저 잘 먹어요.
아까 타코야키를 그렇게 먹었는데.
サインを持ってこいって。
本当に韓国で有名日本人です。 츠키.
日本でも頑張ってます。
あ、本当に有名。全部わかります。
全部わかる。
韓国の安室奈美恵、安室奈美恵。
おおおお。
와, 진짜 になれるように頑張ってます。
なんで名前は悟空ラーメンですか？ 많이 대충 그리신 것 같은데? あなたはドラゴンボールファンですか？
クーラーメンは深く追求しない。
그런 깊은 뜻은 없대요.
<laughs> 誰がつけられたんですか、名前は。
お父さん。
あ、お父さん。
아, お父さんはドラゴンボールファンですか?
あ。お父様はって。
かな。
かな、그런가？
<laughs> 意味ない。
<laughs>
일본식 코미디야? 숙소 갈까 이제?
좋아요, 좋아요.